장점은 전국 어디에 가셔도 다이아몬드들과 동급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약 칠십, 팔십만 원대에서는 디지엘, 약 팔, 구십만 원대에서는 인데 D컬러로 발행이 되고 이렇게 쉽게 찾아지는 내포물을 약 백만 원 전후의 예산으로 영 점 삼 캐럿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시려고 하는 분들의 고민, 각 가격대마다 만날 수 있는 감정원들의 장단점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떤 다이아몬드를 선택해야 될지 고민이시라면 주목해 주십시오. 약 이십 년 동안 종로에서 다이아몬드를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는 제가 정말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꼭 체크하셔야 되는 것은 뭐냐면 각 판매처마다 판매 정책이 다 다르고 가격대가 다 다릅니다. 그리고 디자인에 따라서 가격대가 다 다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기준은 영 점 삼 캐럿 G 컬러 에스아이 투 등급 good cutting, 그리고 십사 케이 심플한 느낌의 반지 목걸이를 기준으로 말씀드린다는 것을 꼭 생각해 두시고 영상을 보시길 바랍니다. 백만 원 전후로 만날 수 있는 감정원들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는데, 약 칠십, 팔십만 원대에서는 디지엘, 브이지아이, 이지엘 등등등, 약 팔, 구십만 원대에서는 현대, 우신, 약 백만 원 이상에서는 지아이에이 감정서를 만날 수가 있으실 텐데 각각 감정원마다 어떤 장단점을 갖고 있는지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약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전후로 만날 수 있는 브이지아이나 디지엘 감정원의 다이아몬드인데, 다른 감정원들은 굳이 이야기를 하지 않고 또 여기서 언급되는 디지엘, 브이지아이 다이아몬드가 나쁘다는 것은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지 말고 들으시고, 이런 사실들이 있구나, 그래서 나는 이걸 선택했구나 라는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브이지아이나 디지엘 감정서의 감정원들의 다이아몬드들은 큰 장점이 있습니다. 실제 내가 구매하는 다이아몬드는 낮은 등급인데 감정원에서 발행하는 감정서에 쓰여 있는 것은 굉장히 높게 써 있어요. 한 예로 어떻게 받아들이시면 되냐면, 실제 내 다이아몬드가 H 컬러인데 D 컬러로 발행이 되고, 에스아이 투 등급인데 브이브이에스 원 등급이 발행이 되고, good cutting인데 excellent cut이 발행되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이것은 그냥 감정원마다 감정 기준, 합격 기준이 달라서 나는 이 다이아몬드를 D 컬러 브이비에스 excellent cutting이라고 할 거야 라는 합격 기준을 만들어 놨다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해하시기 편리하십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선물을 하실 때 막 I 컬러 에스아이 투 good cutting을 선물하는 것보다 D 컬러 브이비에스 원 excellent cut을 선물하시는 게 훨씬 더 좋죠. 받으시는 분도 좋은 등급을 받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 구매하시는 분도 굉장히 좋은 등급을 저렴하게 샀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 가격대의 스톤들은 굉장히 큰 장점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브이지아이 감정원 같은 경우에는 F컬러 에스아이 원 Excellent Cut, F컬러 브이에스 투 Excellent Cut 다이아몬드를 많이 만날 수 있을 텐데 앞서 말씀드린 디지엘 감정원과 같은 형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이아몬드를 평가할 때 네 가지 clarity, 컬러, 커팅, carat weight 이렇게 포씨로 감정 등급을 같이 평가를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good cutting이나 fair cut인 다이아몬드가 이렇게 실제 excellent cut으로 발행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다른 컬러나 뭐 clarity 같은 경우도 이렇게 더 높게 감정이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실제 구매하는 것은 정말 D컬러 브이비에스 원 excellent cut이 아니라서 저렴하게 산다라는 정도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clarity를 예를 들면 브이비에스 원 등급은 현미경을 아무리 확대를 해도 찾기가 쉽지 않은 게 브이비에스 원의 내포물들인데, 이렇게 쉽게 찾아지는 내포물을 브이비에스 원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고 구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감정 합격 기준이 매우 넓, 폭넓기 때문에 해당하는 다이아몬드별로 단가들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하지만 감정 등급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매자를 잘 만나는 게 중요한 포인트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안내해드린 디지엘, 브이지아이 감정원 말고도 정말 많은 감정서들이 유통이 되고 있는데 제가 생략을 하고요. 여러분들이 온라인상에서 많이 만날 수 있는 디지엘과 브이지아이 감정원 다이아몬드만 우선 소개를 해드리는데, 낮은 가격대에 형성되어 있는 다이아몬드들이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단 여러분들이 차이가 있어서 저렴하게 구매한다는 사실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무조건 비싸고 좋은 퀄리티가 좋다, 그래서 그 다이아몬드를 사야 된다고 하는 것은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실제 이렇게 감정을 발행받지 않고 감정서 없이도 더 낮은 가격대에 유통되는 다이아몬드가 많이 있다는 것만 생각하시면 돼요. 어느 금액대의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셔도 큰 의미가 담긴 좋은 선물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약 팔십만 원대 백만 원 사이 구간에서 만날 수 있는 현대감정서 다이아몬드와 우신감정원 다이아몬드들인데요. 이 감정원들의 장점은 전국 어디에 가셔도 가장 쉽게 만날 수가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만큼 구매를 하고 또 내가 갖고 있는 거를 판매하기가 쉽다는 이야기인데요. 단점을 굳이 따지자면 이렇게 다이아몬드가 봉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를 하나씩 비교해가면서 구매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밖에 단점들이 있으나 제가 영상상으로 말씀드리긴 매우 어렵고, 혹시나 이 아래에 댓글을 막 쓰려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좋은 점만 생각하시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가격대 약 백만 원 위로 만날 수 있는 감정서가 지아이 감정서입니다.
지아이 감정서의 장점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유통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만큼 표준화 되어 있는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아이 감정 기준으로 감정을 한다라고 소비자들께 현혹을 해서 지아이와 마치 동등한 감정 기준이라고 생각할 수 있게 상세 페이지를 작성하기도 하는데, 지아이에이에서 만든 게 포씨이고 포씨로 감정을 했기 때문에 지아이 감정 기준을 따랐다고 얘기하는 거지, 지아이에이 감정서 다이아몬드들과 동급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지아이 감정서들은 스톤을 하나하나 보면서 구매할 수 있다는 커다란 장점도 분명히 가지고 있고요. 특히 지아이 감정서의 좀 메리트를 느끼는 것은 뭐냐면 컷 그레이드 시스템입니다. 국내에서 다이아몬드 연마를 가장 잘한다고 하시는 분들께서도 지아이에이의 컷 그레이드 시스템은 정말 대단하다, 엄청난 시스템을 만들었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아이에이 컷 그레이드 시스템은 신뢰하셔도 괜찮다라는 생각을 하셔도 돼요. 단점, 단점을 따지자면 다소 높은 금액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소 높은 금액대가 형성된 이유는 다이아몬드의 퀄리티가 달라요. 그래서 가격이 높은 것이지 수입을 해왔기 때문에 비싸다, 외국 거라 비싸다 이런 거는 맞지는 않고요. 다이아몬드의 퀄리티가 다릅니다. 하지만 이것을 정말 전문적으로 두 개를 놓고 비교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쉽게 구분하시기는 어려우세요. 하지만 스톤의 퀄리티 차이는 분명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단점, 현금화하기가 조금 어렵다는 단점도 있긴 있는데 예전에는 저도 이 말에 좀 동의를 했어요. 왜냐면 취급하는 곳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요. 하지만 요즘같이 온라인 시대에서는 조금만 검색해도 지아이 감정서를 사고 판매하는 곳을 쉽게 검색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에도 지아이 감정서 현금화하기가 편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복잡하게 이야기를 하면 한 편 한 편 찍어도 모자랄 만큼 많은 양들이 있는데 간략하게 제가 편집을 하고요. 아, 이렇게 벌써 십일 분 정도가 지났는데 아마 편집하면 시간이 많이 줄어들겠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실제 구매 비용은 제가 이렇게 크게 범위를 정해놓은 가격대보다 저렴할 수도 다소 비쌀 수도 있습니다. 구매처마다 판매 정책이 다르기 때문에, 디자인이 다르기 때문에요. 하지만 큰 럭셔리 브랜드와 비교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 않는 범위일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쁘다는 그런 편견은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모든 다이아몬드 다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낮은 가격대의 다이아몬드 충분히 메리트가 있고요. 또 높은 가격대의 다이아몬드도 충분히 메리트가 있습니다. 아무리 낮은 가격대, 아무리 높은 가격대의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시더라도 선물을 하시는 분의 마음이 함께 전달되는 게 더 중요한 구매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감정서가 없는 다이아몬드, 낮은 가격대 다이아몬드라도 이 소중한 마음과 함께라면 그 어떤 큰 다이아몬드보다도 부럽지 않을 선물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서 잠깐 사라진 게 이게 페덱스 통관된 물건이 와 지아이 감정서 일 캐럿 I 컬러 에스아이 투 등급 다이아몬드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등급이 낮더라도 예산에 맞춰서 굉장히 아름다울 수 있는 일 캐럿 다이아몬드를 구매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금액이 낮건 높던 간에 오래오래 함께 하실 소중한 다이아몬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인생주얼리 권구현입니다. 감사합니다.